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오 위입니다. ANYOU 진주 목걸이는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적인 스타일링에 잘 어울립니다. 가벼운 착용감과 품질은 기대 이상이며 주변에서 칭찬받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드립니다. 사 위입니다. 진주 목걸이와 귀걸이 세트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저렴한 가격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다양한 룩에 잘 어울리고 변색이 없으며 가성비도 뛰어나요. 착용 시 우아함을 더해줍니다. 삼 위입니다. Fowod 십사 케이 도금 진주 초커 목걸이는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. 우아한 디자인과 품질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나게 해줄 필수템입니다. 이 위입니다. FANSYLI 진주 목걸이는 심플하면서도 우아한 디자인으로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립니다. 다양한 사이즈와 깔끔한 포장으로 선물용으로도 적합해요. 고급스러운 소재로 만족도가 높아 추가 구매할 예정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블루씨티 스왈 진주 목걸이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사 밀리미터와 오 밀리미터 사이즈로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 데일리부터 특별한 자리까지 활용 가능하며 가성비도 우수해 추천합니다.